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인 줄 모릅니다. 왜 부활이, 예수님이 죽었다 사신 것이 우리에게 큰 은혜냐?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통하여서 우리가 죄사함 받은 것이 확증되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부활하셨기에 예수님의 죽음은 그냥 한 사람, 의인 한 사람의 죽음이 아니라 나를 위해 대신 죽으신 하나님 아들의 죽음인 것이 확증되어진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께서 흘리신 그 보혈은 그냥 한 사람의 피가 아니라 날 위해 흘리신 하나님의 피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확실하게 천국이 있음이, 지옥이 있음이 확증되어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얼마나 큰 은혜냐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5장 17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합독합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얼마나 중요하냐? 여러분, 예수 부활이 있기에 우리의 믿음도 헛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부활이 있기에 우리도 죄사함을 받은 게 되어지는 거예요. 예수님 부활이 있기에 예수 믿다가 잠자는 자들, 그러니까 죽은 자들 얘기하는 거예요. 잠을 자면 어떻게 돼요? 아침이 되면 깨는 것처럼. 할렐루야. 여러분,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이 있기에 그 첫 열매처럼 우리도 다시 살게 되더라는 거죠. 아멘입니까? 요즘 제가 화성시 중부 기독교연합회 회장으로서 부활절 연합 우리 찬양 페스티벌 준비하느라고 막 같이 우리 사무총장하고 많이 다녔어요. 밤에 현수막도 걸기도 하고 기업 후원도 받기도 하고, 그리고 목사님들 심방 다니면서 함께 참여하자고 기도하고 그러면서 제가 밥 살 때도 있고 사무총장이 밥 살 때도 있는데, 주로 이제 제가 섬기는데, 한 번은 콩나물국밥에서 사무총장님 이제 본인이 많이 얻어먹기 때문에 이제 본인이 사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알겠다고, 또 사준다는데 전 말리진 않아요. 알겠다고 사주시라고 그랬어요. 그때 사무총장 목사님께서 딱 식사를 하고서 카드를 딱 내시는 거예요. 근데 딱 긁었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러더니 왜 그러냐 그러니까, 아, 잘 안 되는 거예요. 마그네틱이 조금 손상된 것 같아요. 잘 닦아서 하면 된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하는데 계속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옆에서 이랬죠. 목사님, 일부러 저 카드 낸 거 아니에요? 그랬죠. 아니라고, 잘 닦아서 하면 된다고. 그래서 하더니 결국 딱 했는데 결국 된 거예요. 삐리삐삐삐 하면서 영수증이 나오는 거예요. 자, 중요한 건 이거예요. 예수님, 여러분 보세요. 이 계산도요, 카드만 내서 긁었다고 됩니까? 아니거든요. 뭐 해야지 결제가 된 거예요? 영수증이 나와야 결제가 된 거예요. 실제적으로 카드 안 되는 거 백날 긁었다고 된 게 아니라 긁었는데 영수증이 나와야 되는 거라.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할렐루야. 우리의 죄와 허물과 저주 모든 것들, 가난, 질병까지 담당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데 부활이었다고 한다면 그 말짱 꽝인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능력이 된 것이 확증되어진 것이 뭐냐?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부활신앙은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부활의 은혜가 누구에게 임하는지 오늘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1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합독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어디에 오셨어요? 본 동네. 동네 이름이 본이 아니라 본래 있는 동네, 본부가 있는 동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여기가 어디냐? 예수님께서 갈릴리 사역의 그 선교센터가 있었던 가버나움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버나움에 있는데, 자, 2절 말씀입니다. 시작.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려옵니다. 얼마나 아팠던지 여러분들, 중풍병자인데 혼자서 못 와요. 온몸이 마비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침상채 들고 오는 거예요. 여러분, 마가복음의 2장에, 누가복음의 5장에 이 동일한 기록이 있는데 거기 보면 네 사람이 같이 데리고 왔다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오해하면 안 돼요. 보통 우리는 일반적으로 내 친구가, 그런데 성경 어디에도 친구라는 단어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친밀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제 목사님들이 그렇게 편하게 친구, 내 친구가 이렇게 표현하지만 친구라는 내용은 없고요. 이게 중요한 것은 좀 이따 또 보실 텐데요. 이 중풍병자를 왜 데려왔을까요? 그렇죠. 치료받으려고 데려온 거예요. 이 사람들이 왜? 예수님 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라고 표현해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의 믿음은 무엇이냐? 이거죠. 예수님께 나아가면 이 중풍병 환자가 나음을 받을 수 있겠다. 새 삶을 얻을 수 있을 거야. 새 생명을 얻을 거야 라는 믿음이 이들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거예요. 이전에 이미 가버나움에서 수많은 역사들을 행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여러분 안식일날 회당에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실 때 훼방했던 귀신을 쫓아내시기도 했고, 여러분 쉬시려고 시몬 베드로의 집에 갔을 때 그의 장모가 열병이 있을 때 열병도 고쳐주셨어요. 할렐루야. 소문이 나니까요 사람들이 몰려오는데 해 질 때 몰려왔어요. 왜? 안식일 때는 움직이면 안 되니까. 안식일이 끝나고 나서 수많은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 병든 자들이 왔을 때 가지각색 병든 자들 예수님 한 명도 외면하지 않고 다 고쳐주셨어요. 할렐루야. 아마 이 4명 중엔요 그때 치료받았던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혹은 가족 중에 고침받았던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건 나도 이렇게 고침받았는데, 우리 가족 중에서 치료받은 사람이 있는데, 예수님 만나면 이 사람도 치료받을 수 있을 거야, 고침받을 수 있을 거야 라는 믿음을 가지고, 새 생명을 얻을 수 있을 거야 라는 믿음을 가지고 왔단 말이죠. 그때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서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할렐루야 라고 말씀하셔요. 여러분, 첫 번째 뭐라고 얘기하신다고요? 작은 자요. 예, 개역한글엔 소자요 그래요. 작은 자는 뭐냐면요, 키가 작은 자, 믿음이 작은 자? 아니에요. 쉽게 말해서 소년아 라는 뜻이에요. 얘야, 아들아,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중풍병자는 모르긴 몰라도 예수님보다 젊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겠죠. 예수님 많아야 33이에요. 저도 그러거든요. 우리 교회 아이들, 청년들까지 포함해서 신앙생활 이쁘게 하면요, 막 예배 나오고 막 이쁘게 하면요, 이렇게 얘기해요. 이쁜 딸, 멋진 아들, 그렇게 그냥 표현해요. 아니, 목사님 자식은 3마리밖에 없는데 왜 다 아들이에요? 믿음의 자식이에요. 믿음의 멋진 아들, 이쁜 딸, 이렇게 표현한다고. 친근함의 표현이죠. 작은 자요. 근데 지금 이들이 왜 왔어요? 병 고치려고. 이 중풍병을 치료받기 위해서 왔는데, 그러면 내 중풍병이 나았느니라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뭐라고 말씀하셔요? 작은 자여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할렐루야. 왜 예수님이 죄사함을 선언했을까요? 병 고쳐주지 않고. 그 이유가 성경에 정확하게 나와요. 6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렇죠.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음을, 예수님께 있음을 그 사람들에게 다 알리기를 원했던 거예요. 왜? 이런 문제를 가지고 왔는데, 첫째는 여러분 중풍병만 낫고 그냥 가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사람들이 와, 문제가 다 해결받았다고 생각하지만 여러분들 그게 아니죠. 여러분, 예수님은 아셨어요. 우리 그 인생이 불행한 그 뿌리가 뭐냐? 다른 게 아니라 죄라는 것이에요. 로마서 6장 23절 말씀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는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못 사는 것은 가난해서 못 사는 것이 아니라, 질병 때문에 못 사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인 것은 뭐라는 거예요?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죄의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치료를 하는데 현상만 치료했으면 좋겠어요? 뿌리까지 치료해줬으면 좋겠어요? 체질까지 고쳐줬으면 좋겠어요? 잠깐 증상만, 열만 그냥 단순히 떨어지고 통증만 잠깐 가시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예수님은요, 그냥 중풍병이 아니라 그 근본, 인생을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고 불행하게 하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그걸 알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죄를 사할 권세가 있음을 알려주시길 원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믿음을 보시고 네 죄사함을 받았느냐. 근데 이 소리를 듣고요, 서기관들이 마음이 불편했어요. 그 자리에 있던 3절 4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합독합니다. 시작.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그렇죠. 이거는 신성모독이다 라는 것을 말로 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마음으로 그들만 생각했어요. 근데 그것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그 생각을 아시고라 그래요. 재밌는 건 이거예요. 아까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 생각을 아시고, 원어로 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에게 부활의 은혜를 베푸셨듯이 이들에겐요 그들의 악함을 보신 거예요. 악한 생각을 보신 거예요. 그럼 그들의 악한 생각의 그 뿌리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구주로 인정하지 않는 죄. 특별히 자기는 죄가 없어요. 자기들은 스스로 의인이야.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비난하고 평가하기 바쁜 사람들. 그 판단이 어디까지 갑니까? 피조물이 창조주까지 판단하잖아요. 예수 너 죄인 십자가에 못 박아. 이런 판결하는 거 아닙니까? 사형이라고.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들이 창조주를 판단해버리는 이런 모습들. 반면에 여러분 이들은요 자신들의 죄인임을 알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 생각하면요 내 죄사함을 받았느냐 할 때 황당할 수 있지만요, 오히려 이 소년에게는요 그것이 은혜가 됐을 수도 있어요. 왠지 아십니까? 당시의 문화에는요 질병 이꼬르 죄란 인식이 강했어요. 당연히 모든 죄의 근원은, 아니 모든 질병의 근원, 모든 악의 근원은 죄겠지만 여러분들 그 뿌리, 아니면 그 자체가 그 질병이 저 사람의 죄 때문이다 라는 인식이 강했다는 건 좀 다른 개념이에요. 그래서 맹인에게, 그 맹인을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은 저가 나면서부터 보지 못한 것이 저의 죄 때문입니까? 저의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라고 묻잖아요. 예수님 제자들조차도. 그러기에 여러분들 이 중풍병으로 있을 때 고생할 때 내 잘못 때문이야, 내가 무슨 때로 막 괴로웠을 거예요. 내가 도대체 무슨 잘못을 했기에 이런 병, 이 고통을 당해야 되지. 그러다가 엄마 아빠 고생하는 거 보면서 그래 내 죄 때문에 내가 나쁜 놈이지. 하여튼 그것 때문에 괴로웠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네 죄사함을 받았느냐, 할렐루야. 이것이 놀란, 여러분 이 세상에서 제일 무거운 짐은요 가난의 질병의 무게가 아니에요. 죄의 무게거든요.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누가 부활의 은혜를 입습니까? 첫째는요, 여러분 자신들이 죄인이라는 걸 아는 사람. 두 번째로 예수님께 나가기만 하면 문제와 질병이 해결될 수 있다. 모든 삶의 문제가 해결받을 수 있다. 죄의 문제도 해결받을 수 있다. 할렐루야. 그 믿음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 이들은요, 이 내 친구는 적어도 여러분들 이전에 예수님을 경험했던 거예요. 질병을 치료받았었는지 아니면 말씀을 들어서 은혜를 받았었는지 모르지만 이 친구들은요, 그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저들 그들이라고 했다고요. 여기 이 그들 안에 이 중풍병자 아이가, 소년이 혹은 청년이 포함되어 있는지 안 포함되어 있는지는 몰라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들 함께 온 이들은요, 믿음이 있었어요. 확신이 있었어요. 여러분 이 중풍병이 아무리 오고 싶어도요, 스스로는 올 수 없어요. 그러기에 이들이 가서 함께 들것에 들어서 예수님께로 데려온 거예요. 마가복음하고 누가복음에 보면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붕까지 뚫고서 끈을 내려가지고 예수님 발 앞에 내려놓습니다. 여러분 이게 믿음이에요. 예수님 만나면 구원받을 줄 믿습니다. 예수님 만나면 죄사함 받을 줄 믿습니다. 예수님 만나면 우리 삶의 문제도 해결받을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이 진짜 믿음은요, 움직이는 믿음이에요. 움직이는 믿음, 주님께로 나오는 거예요. 더 나아가 나오지 못한 사람들 위해서 함께 도와주고, 장결자들 일으켜 세워주고, 전도 대상자를 주님께로 인도하고, 병든 가족들 주님께로 인도하고, 할렐루야. 여러분 그런 믿음이 있을 때 부활의 은혜가 더 풍성하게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직 그런 경험들이 없다고 한다면요, 오늘 여러분들 예배 끝나고 나서 부활절 계란 전도서부터 함께 해보세요. 할렐루야. 함께 해보세요. 특별히 오늘 4시에 예수향남교회에서 부활절 찬양 페스티벌을 해요. 여러분들 가족들, 이웃들, 친구들 다 함께 모셨습니다. 함께 가자. 여러분 그 가운데서 여러분 그 찬양 페스티벌을 통해서 부활의 주님 만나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지 누가 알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누가 전도해서 예수님을 믿게 됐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특별히 다음 세대들 다 데리고 와요. 우리 자녀들, 친구들, 손주들. 왜? 여러분들 바라기는 기독교 절기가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거룩한 문화로 축제로 자리 잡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기독교 문화로 잘 자리 잡혀서 아이들이 즐겁고 예수 안에서 기뻐해야 되는데 이게 없으니까 귀신 축제, 할로윈 축제 즐기고 그러잖아요. 엉뚱한 거 발렌타인데이, 화이트데이 이런 것만 즐기고 있잖아요. 아니요. 여러분들 성탄절이, 부활절이 여러분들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거룩한 기독교 문화로 자리 잡는 여러분 축제의 장들이 되길 바래요. 그 시작이 축복교회 이 지역 중부기독교연합회에서부터 시작됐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아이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부활절 하면 좋은 기억, 좋은 추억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여러분 오늘 부활절, 그리고 오면요 생계란 구운 계란 말고 날계란 한 판씩 다 줘요. 예, 요즘 물가도 많이 올랐잖아요. 예, 다 함께 평상시에 교회 안 다녔어도 괜찮아. 다 모시고 와요. 할렐루야. 불자도 모시고 와요. 예, 보살님도 모시고 와요. 스님도 모시고 와도 돼. 다 예수님 필요해요. 할렐루야. 예수님 안 필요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재벌도 예수님 필요하고요. 할렐루야. 누구에게도, 대통령님도, 대통령도 예수님 믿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다 초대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일들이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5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합독합니다. 시작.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렇죠. 이들은 아니 이거 신성모독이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죄사함을 자기가 한다니. 왜 이들에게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죄사함을 받으려면 당신은 어떻게 했어야 되냐면요, 죄를 지은 사람이 자기를 위한 대속제물을 가지고 와야 돼요. 그리고 자기가 안수하고 그리고 드리면 제사를 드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제사가 끝나면 제사장이 죄사 사함 받았다, 하나님이 주신 그 권세로 선언한 것으로 끝난단 말이죠. 근데 그걸 다 생략하고 예수님 갑자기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랬더니 얼마나 황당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건 뭐예요? 예수님만이 진정한 참 대제사장이라는 거예요. 대속제물은 어디 있어요? 예수님 본인이었던 거예요. 세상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 진정한 죄는요 하나님만이 사하실 수 있는데 예수님 바로 하나님이란 것을 확증하고 계신 거예요. 선언하고 계신 거란 말이죠. 아멘입니까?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큰 죄가 뭔지 아세요? 제일 큰 죄가 뭘까요? 그렇죠. 예수 안 믿는 죄예요. 성경에 보면요, 여러분들 다 죄사함 받을 수 있는데 성령 훼방죄는 죄사함 받을 수 없다 그래요. 성령 훼방죄가 뭐예요? 성령께서는요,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복음을요 깨닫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시고, 할렐루야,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고 예수님을 따르게 하는 것이 성령의 역사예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을 죄사함을 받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데 성령의 역사를 훼방하는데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죄사함 받을 수가 있겠냐? 안 되는 거죠. 그럴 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네 죄사함을 받았다는 것과 그리고 일어나 걸어가라는 말 중 어느 게 더 쉽겠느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옆에 있는 집사님에게 뭐 중풍병은 아니니까 내 죄가 뭐라 그러지? 너의 죄를 사느니라 라는 말과 너의 죄를 사느냐라는 말과 아니면 네 무좀이 나았느니라 라는 말과 어느 게 더 어렵겠어요?
어느 게 더 어려울까요? 둘 다 어렵죠. 죄를 그렇게 사람이 어떻게 사해요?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런데 무좀도 안 나면 어떡해? 그것도 어려운 거지. 그렇죠? 하지만 본질적으로 하면요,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게 더 힘들어요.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이들에게는요, 이 당시에는요, 뭐예요? 병을 치료한 건요, 사람이 도무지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것도. 그러니까 이건 있을 수 없어. 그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그런 갈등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 말씀하신 게 6절이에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렇죠. 말씀하셔요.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셔요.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할렐루야. 일어나 돌아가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대로 일어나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이 병을 치료하신 이유가 뭐예요? 단순히 병이 아니라 뭐라는 거예요? 죄사함의 권능이 예수님께 있음을 증명하고 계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수많은 가버나움의 수많은 질병을 찢고 쫓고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치료한 것, 단순히 질병의 문제가 아니라 그 근원이 뭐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죄사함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구원자이시다라는 것을 알려주시고 믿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바로 믿어야 돼요. 아, 질병도 고치실 수 있는 분, 이 정도만 알면 안 돼요. 나의 죄를 사하신, 나를 구원하실 구원자, 할렐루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고치실 때 세 가지를 치료하셨죠. 첫 번째는 죄사함, 영혼의 문제죠. 하나님과의 관계 문제, 그리고 질병, 중풍병, 맞죠? 자신의 문제, 몸의 문제. 그리고 세 번째 뭐예요? 끝나고 나서 집으로 돌아가라! 관계의 문제예요. 이웃과의 문제예요. 이제 한 가정의 공동체의 구성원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함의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부활의 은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더 중요한 게 있어요. 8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8절 합독합니다. 시작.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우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이런 권능이 어떤 권능이에요?
그렇죠? 단지 중풍병자를 치료하는 권능이 아니에요. 그걸 통해서 뭘 드러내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죄 사할 수 있는 권능이 있음을. 할렐루야. 근데 이 권능, 죄사함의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할 때 여기 사람, 그러니까 이 무리들이 믿음이 별로 없네. 아직도 예수님을 사람으로만 보는 건가? 여러분 그렇게도 볼 수도 있겠지만 no, 원어로 볼 때요, 이 사람이라는 단어는요 복수형으로 돼 있어요. 영어로도 to men, 사람들에게. 그러면 여러분 이 죄사함의 권능을 사람들에게 주셨다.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사람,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 그래서 죄사함을 얻은 사람, 이 사람들이 죄사함의 권세가 있다는 거예요. 예, 보충 설명 본문 볼게요. 구문 마태복음 6장 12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그렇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죄를 사하여 주는 권세. 누가 다른 사람들의 죄를 사하여 줄 수 있습니까? 실제적으로 예수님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하나님께 죄사함을 입은 자, 죄 용서함을 그 사랑을 받은 자만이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고 사랑하고 허단 허물을 덮을 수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부활의 이 놀라운 은혜를 누가 간직하고 누릴 수 있느냐? 그 사랑을 알고, 여러분 그냥 가라는 게 아니라 뭘 가지고 가래요? 침상을 가지고 가래잖아요. 받은 은혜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받은 그 사랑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과 은혜를 나누며 살라는 거거든요. 나도 용서받았으니 아니야, 괜찮아, 나도 용서했어 이미. 그것 때문에 힘들지 마, 나 용서했어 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가 더 풍성하게, 부활의 은혜가 더 풍성하게 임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중요한 건 이거예요. 우리는요 모두가요 다 죄인이에요. 의인은 없나니 단 한 사람도 없다 그랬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우리는 모두가 죄 용서를 받아야 될 사람이고 죄를 또한 용서하며 살아가야 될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그렇게 용서받으며 용서하며 살 때 여러분 부활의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진짜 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에서부터 자유하게 되고, 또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 그 사람도 막 죄책감이 있어요. 아니야, 너만 잘못한 게 아니야, 나도 잘못했어. 그때 내가 말 못해서 그래. 아니야, 더 이상 힘들어하지 마. 너의 잘못만 아니야, 괜찮아 할 때 그 사람도 자유케 되고, 그리고 나도 여러분 용서함 받으며 주님 안에서 자유하게 되고, 부활의 은혜가, 여러분들 회복의 은혜가, 여러분들 하나님 나라 천국 행복의 은혜가 그때 우리에게 가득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축복 공동체가요, 이 용서하고 용서만 받는 부활의 은혜가 가득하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들, 내가 정말 부활 주님을 만났나 모시고 계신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예요. 용서하냐 못하냐. 내 힘으로 용서하는 게 아니에요. 기독교는 내가 사랑하고 내가 용서하고 내가 용납하고 내가 오래 참고 내가 인내하는 게 아니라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은혜로 용서가 되어지고 용납이 되어지고, 할렐루야, 이해가 되어지고 사랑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부활절의 능력으로, 부활의 능력으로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